This is लन्डनको सामान।
런던 바다 있고, कता.
अँ ए, सबै लन्डनको यो।
어, एकदम महँगो हुन्छ जस्तो लाग्यो।
अँ छैन छैन, सस्तो छ सब सस्तो।
<laughs>
जम्मा तिस रुपियाँ।
런던에서 왔는데 삼십 루피만 받겠답니다. 어, 번시. 우리 동네가 번시 파티인데 여기는 번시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우유를 짜서 우유로도 먹고, 어, 고기로도 먹습니다. 네팔 사람들은 소가 안 먹어도 이 번시 고기는, 어, 소 대신에 먹습니다. 저 가이라고 하죠. 번시라고 하고 저건 가이라고 합니다. 가이.
가위에.
गोरु पनि छ नि, गोरु
고루, 고루 짜이, 어, 전 숫소를 고루 번쳐.
예, 수수.
गोरुको मासु खान्छ।
어, 고루, 요 번이 고루, 요, 요 번시코, 번시코 수, 수컷, 수컷은, 이 번시의 수컷을 고루라고 해요, 고루. <clears throat> 오! 오줌 싸네.
이거 수컷, 이거 황소의 수컷.
황소의 수컷을 고루라고 그런가요? 아, 그런갑다.
아, 이거는 번시예요.
번시. 아. 우, 꼬리가 그냥 튼튼해 보입니다. 오줌도 싸고. 안녕. 어이. <laughs> 아, 야, 진짜. 등치 좀 봐요. 얼마나, 한 오백 킬로그램 되겠다, 오백 킬로그램. <clears throat> 네, 저기가 하티반. 저기 하티반이네요. 여기 제일 높은 곳은 점파데비. 점파데비 밑에 있는 것은, 어, 뭐라 그러죠? 저기 화이트하우스라고 그러죠. 남께요.
아, छोरी, छोराछोरीहरू यता हेर्नु, फोटो एउटा खिच। 오케이.
엄청 많네.
아이고, 옛날 나 처음에 와가지고 이런 전나무 생겼다 걸렸다가 이 물이 얼마나 더러운지 알러지 생겨갖고 한 방 긁어서.
아, 그래요?
네, 이 진짜 물
안녕. 음. <laughs> 놀랬어요. 음. 여기는 카트만두에서 흐르는, 어, 어, 물이 이제 이쪽으로 해서 빠져나가죠. 빠져나가서, 어, 이게, 어, 어디 지역이더라? 어, 네, 그쪽으로 빠져나갑니다.
렌 왜 혼자 있니? 렌 왜 혼자 있니? 어? 불러줄 뻔했구나.
음, 그리고 인도까지 다 흘러갈 텐데.
<laughs> 갠지스강으로 가지 않을까요?
내려 보기만 하자 무슨 정면들을 가지고.
그래도 저기 이번에는 교각 밑에다가 흙을 좀 해놔가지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해놨네요. <clears throat> 예전에는 거기 없어가지고 누가 여기다 조그만한 사다리를 놔가지고 사다리로 내려가고 막 그랬는데.
유튜브 찍으세요?
유튜브 찍습니다. 유튜브는 아니고 그냥 영상만 찍습니다. 유튜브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휴, 왜 이렇게 흔들려.
이 네팔에서 큰 얼룩 얼룩 뿔이 있더라고요.
어, 어, 맞아요. 마칼리에.
엄청 조그마하고 조그마하고
어, 드디어 건넜습니다. 한 삼백 미터 되나? 아니, 삼백 미터 안 되고 이백 미터 안 되겠네요. 그죠?
상당히 길어요.
음. 여기는 떠우떠라고 하는, 떠우떠, 떠우떠라고 하는 호수입니다. 전설이 있다는데 모르겠네요. 어, 고니네요. 고니.
어, 어, 여러. 아이고, 얘들 봐. 밥 달라고 막 입을 쩍쩍쩍 벌린다.
아이, 안 찢어진다.
그냥 배가 불렀어?
아, 이따가 음.
어? 어.
되게 많아.
뱉어내? 아니야, 맛이 없는 거야.
큰 다리가 있거든요. 네, 공관티로 넘어.
뿔이 있다고요? 저쪽에도? 산책길로 넘어가는?
이거보다 훨씬, 이거보다 훨씬 큰 뿔이 있어요. 이거보다 훨씬 큰 뿔로 넘어가면 공관티 뒷길 바로 나와버려요.
음. 안녕, 소야. 누가 이렇게 쓰레기를 여기다 버려놨을까?
네, 여기가 시칼리, 시칼리라고 하는 곳입니다. बदाम दिनुस् बदाम. 아, 아. यो ठुलोको दिनुस्.
हुन्छ।
कति हो ठुलोको?
साठी रुपियाँ।
साठी पचास होइन?
हजुर, पचास होइन।
बढायो।
होइन, साठी नै हो।
뮤직비디오를 찍고 있어서 뮤직비디오를 찍는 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गरेर आँच्ने हो, छिटो गर्नुहोस्, भिडियो खिच्नु पर्यो। <laughs> 아, 얼른 찍으라고 그랬더니 또 찍네요. 아, 네, 시칼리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저기는 저희가 사는 번시파티고요. 이쪽은 아, 쪼발, 쪼발에서 흘러가는 바그마티 river이고요. 음, 네, 저기가 벽돌 공장인데, 공장인데 이번에 갑작스러운 비로 수천만 장의 그 벽돌이 구우려고 찍어놓은 벽돌이 물에 녹아가지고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인교회에서 쌀하고 담요랑 이렇게 막 모금해가지고요 전달하고 있습니다. कति समय लाग्छ काट्नलाई? कति समय लाग्छ? दस मिनट? आधी घन्टा लाग्छ। यो पनि आफै काटेको? किन काट्नु भयो?
पानी छैन भने।
어? यो त्यो ठुलोको यो काट्नु पर्ला। यो पनि काट्ने हो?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은 집들이 많죠. 아, 그래서 아, 그때만 해도 이제 월세 이런데 차, 집들이 부서져 가지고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논에다, 논바닥에다가 이렇게 집들을 지었어요. 많이 함석으로. 그런데 <clears throat> 아무래도 월세를 안, 안 내서 좋다고 <laughs> 그렇긴 한데 삶은 고달프죠. 음, 물 나오고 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양계장도 많고요. 그다음에 조그마한 농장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농장에 필요한 거름들을 지고 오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카트만두 한인교회가 보이네요. 한글학교가 보이고요. 예전에는 우리 한인교회가 처음 건축할 때는 여기가 다 비어 있었는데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여기는 양계장입니다. 보리수나무죠. 보리수나무. 부처가 아, 몇백 년 됐을까요? 이게 오백 년은 더 될 것 같은데, 이게 우리나라 같았으면 이거 천연기념물이죠?
예.
아,
여기 만든 지 얼마 안 됐네.
아, 가지도
이거 못해도 삼백 년은 됐을 겁니다.
<laughs> 삼백 년, 오백, 오백 년 됐을 것 같은데요. 몇 년이야? 너 알아 몰라? <laughs> 물어보니까 더 모르는지, 도, 모르는지 도망가 버리네.